아, 어, 나 CR5인데?
아니, 우리 스타야, 스타.
CR5 아닌가요, 저희?
아니야.
CR5 들면 안 돼요?
불법무기나요?
안 돼요.
안 돼요? 왜 안 돼요?
어, 뭐야, 이거? 어, 깜짝이야. 진짜 깜짝 놀랐네. 벌써 만나 했어.
거미님 온다.
하게.
거미님 온다. 안 돼!
뭐야, 여기 김씨님 차 소리인데, 이거? 기본 차 소리? 아스님 여기 왼쪽에 있어요. 김씨님 뒤에.
잘 못 들었습니다.
김씨님 없어졌어요. 괜찮아요.
순삭당했어.
아, 순삭이라니요.
아,
이야.
아포.
안 돼!
어, 다행이다. 아스님 한 대 맞춘 것 같아, 나.
오, 어떻게 이걸 뺏겨?
어, 주유소 앞에.
완벽 알리바이를 만들 수 있었는데, 아깝다.
아니, 둘이 엉켜서 쏘고 있는데 그 사이에서 빼가는 게 어딨어요.
와, 순삭당했어, 또.
아, 순삭이라니요.
너무 하시는 것 같아요.
어우, 뭐야. 아군이야, 저기야.
연습구를 한 번씩 던져보는 거죠. 어, 아, 맞다. 이거 서퍼 없지? <laughs> 나 까먹고 있었어.
아니면 저 앞에 있다. 어우. 아니, 아닙니다.
시즘님이 저런,
일단
어, 너무 습관에 배었어.
옥상 올라갔어요. 와, 또 순삭당했어.
잠깐, 잠깐.
러브건 써도 되는 거예요?
오, 뭐야, 파니. 오, 푹푹푹푹. 오, 이런 거 어디서 배웠어, 파니. 어, 파니 진짜 깜짝 놀랐다.
아,
와.
어, 이거 신미션이에요.
어, 뭐야. 어, 파니 뭐야. <laughs> 파니 여기 너무 들어있네. 저, 아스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 이거 돌멩이 가지고.
역시, 양보심이 있었어요.
우리 팀 다 빵킬이야. <laughs> 옷이도 없어.
선배님,
네?
아이템 들고 거기 가 계시면 어떡해요?
죄송합니다. 거만했네요.
너무하시네. 그러다가 틀리는 수가 있는데.
이쪽에 있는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
이쪽에 하나 지나가네요.
왔다. 왔다. 많이 자 바꿔.
뭘 던지는 거야?
여기 바꿔.
<laughs>
아씨.
못 맞췄어.
와, 진짜. 어?
자리가 안 좋네요.
왜 내 차. <laughs>
오,
열심히 틀어야겠네요.
왔어요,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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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와, 안 죽어.
못 맞췄어.
머리 위로 뭐가 지나갔어. <laughs>
못 맞췄어. 아, 이거 못 맞췄지? 브릭이랑 이게 달라요, 무게가. 너무, 너무 멀리 날아간다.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우측에 있어요, 우측에. 김치님 파스.
어, 여기 뒤에 있어요. 아스님 뒤쪽으로 오신 건가?
안 보이는데?
오, 뭐야.
뭐야.
오,
하미님 맞을 뻔했어요, 설마?
오, 오. 거미님 있어. 오, 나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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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그렇지요.
오, 갑자기 렉 걸려.
거미님 있다.
아, 아, 자꾸 이상한 거 던지지 마줘. <laughs>
<laughs> 느꼈다.
<laughs>
저 앞에 거미님 차 아니야, 저거?
예, 리스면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누가 비디오 촬영을 노리고 있는 사람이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못해 먹겠네, 정말.
누구예요? 비디오 찍으려고 일부러. 안 돼!
아자! 잡았다, 잡았다! 드디어 한 명 잡았다! <laughs> 구멍을 하나 잡았다!
역시, 역시 구멍이었군요.
역시라니, 아스님. 열과 성의를 좀 다 해주세요.
어디 계신 거야?
이 거미님이 잘 쏘신 거예요.
있다.
저는 성의를 다했습니다.
두 방, 세 방, 두 방, 세 방.
아, 양쪽에서 쏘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남쪽에 김치님. 내려가는 계단. 내려갔으려나 모르겠네. 네, 아직
판매님 4방 맞춰놨는데.
택이에요? 김치님.
아이고!
어시 먹었다.
야, 파리는 잘했다. CGV는 옆에서 돌아가요, 조심.
와.
와, 저 날리는 거 봐.
앞에, 화면님, 거미님 앞에.
<laughs> 탄 갖고 있었어, 한 했을 때.
어? 권총도 돼요?
권총 돼요?
에?
나 권총 뺐는데?
어?
나도 권총 뺐는데?
어, 뭐야? 응? 이런 나가 나쁜 사람 됐어. 잠깐만, 권총 뺐어야겠다.
반칙 편해요.
아, 그러게요. 이거.
오, 나 죽을 것 같아.
권총을 제가 뺄게요.
한맨 퇴장.
어, 여기 리스폰 했어.
권총 얘기는 전혀 없어가지고, 저는 그냥 권총을 했죠. 죄송합니다. 깊은 이해 부탁드립니다. 권총이 아니었어도 죽었어요, 거미님은.
됐고요.
어, 김치님 개핀데.
오, 뭐야, 뭐야, 뭐야.
계속 김치 아저씨 맞는데?
Yes!
어,
한매님을 드디어 눕혔다. 아!
아, 한 발. 한 발이 모자라.
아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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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야.
Yes! <laughs>
아, 너무 빨리 쏘면 탄이 너무 튄다.
다음 뒤쪽에 차 리스폰 한 대가 있는데.
저기 뒤에.
역시! 역시 시즌 <laughs> 저기, 아니, 아수님인가?
네? 저 아닌데요?
아수님이다.
아, 왜 저를 가지고 자꾸.
냄새가 나는데? 라고 하고 이동했더니, 역시 아수님이었어.
음,
위로 올라가 버린 것 같은데?
1분밖에 없어요, 시간.
한인 잡았고,
아,
아이템 집었어요.
역.
아이템 떨구는 중.
와, 사방에서 쏜다.
<laughs>
털었고.
글쎄요.
어우, 시간이 없어.
라스트가 아니야. 다섯 개가 더 있어. <laughs>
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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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옆에 누구야? <laughs>
김치님 국가, 김치님 국가.
아니, 잠깐 잠깐 하니까 자꾸 양심에 걸려서 못 쏘겠잖아요. 그걸 노리는 거예요?
어떻게 하셨지? 예리한데?
거미님 리스폰 됐다.
아, 와, 이거리 나름 탄 튀는데. <laughs> 엄마님은 왜 안 튀어? <laughs>
fire rating이 엄청 느리게 쐈잖아요.
저 되게 끊어쌌거든요.
아, 저도 끊어 썼어요, 느리게.
거짓말 엄청 빠르던데.
에이,
최선을 다하시는 것 같던데?
그럼요.
내가 먼저 맞췄는데 누웠어. 아.
그렇게
우리 차 큰 거 있어요?
네.
어, 시집님 차에 넣으면 되겠다. 고고고고고.
거미 언제 오셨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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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난 죽는다!
다미님이 알아서 다 잡으실 것 같아요. 저희 아이템이란 모르죠?
음,
아, 저희도 지금 콜렉터가 있어요. 지금 김치님. <laughs> 저거 뺏어야겠다.
저기, 차를 뭘 타고 가는 걸까? 티파니님 있다.
빠니님도 있어요.
화면이 사라졌어.
내리겠네, 여기서.
여기 콜렉트가 두 분이 있단 말이에요, 지금.
옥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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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상.
네.
안 죽어.
땅에 떨어진 아이템 따윈 관심 없다. <laughs>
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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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진.
오, 이거 후진해야겠다, 이거.
아,
야, 죽는다.
아, 한 발밖에 못 맞췄어.
아, 차를 너무 많이 쐈다, 내가.
적당히 하셔야죠.
아,
와, 녹았어.
한매님 해커요.
순삭당해, 계속.
저는 스타를 지금 네 번째 드는 겁니다.
시끄러워요. 저는 차 수리 좀 하고 오겠습니다.
아스님하고 CGV님 한번 저 스타일 맞아봐야 돼요, 지금.
순삭이에요, 순삭.
어,
녹화하세요.
어, 와, CR5 TTK보다 더 빨라.
녹화를 하셔야지. 수리를 했습니다.
오, 둘이야, 둘, 둘, 둘. 오, <laughs>
아,
시중님 어디 가는 거예요?
저 아스님한테 가려고 했죠. 여기 점프 안 되는데?
저, 여보세요?
나나나나,
으쌰, 거기 계세요, 그냥.
나나나나나나나나.
아, 아니, 왜 내렸대요?
바운티 헌터가 있어요. 바운티 헌터 점심을 먹었어요.
어, 벌써 바운티야?
1000m야.
누군가 외부인이 들어와 있네?
누구요?
외부인이 들어와 있어요.
어디 우리 채널에?
네. 4대3.
어, 뭐야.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아, 여기 디스트릭트에.
아,
아,
유저들 있으니까 들어왔나 보네요.
딱! 응, 뭐야.
끝났네? 갑시다. 우리가 세 개죠?
네.
안 돼! 잘 좀 쏴주세요.
저거 미리 서 있었었어요. 저 <laughs> 파이오니아래. 돌트. 미기토를 하려고 일로 오시고 계시네.
<laughs>
무섭다. 아닌가? 아이템 넣으러 가는 건가?
그냥 가시는데?
어, 택시 기어 변속이 안 돼요. 계속 상단에서 멈춰.
아, 여기 와 있어요, 지금 이미.
여기 와 있네.
네. 위에 3층에 와 있어요.
또 깜놀했어.
오, 뭐야, 씨.
뭐야, 언제 내려오셨대? 바로 위에 있어요, 하스님. 오른쪽에.
우측에 하세요, 우측에.
안 보여요.
와, 개피야, 개피. 진짜 개피. 우측, 우측, 뒤에.
와.
나이스.
두 명인가?
아, 이런.
차를 끌고 거기까지 가야 될 것 같은데.
그 사이에 <clears throat> 리스폰 할 것 같아요. 제 APB 감이 맞다면 리스폰 했어요. 아닌가?
APB 강입니까? 프로그램입니까?
프로그램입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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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이렇게 튀어, 탄이.
차 끌고 올라왔어요.
뒤에 있어요, 뒤에. 바로 오른쪽이라고 해야 되나?
안 돼!
거미님도 왔을 거예요, 아마.
바로 틀렸네요.
들켰어.
와. 아, 씨.
<laughs> 아깝다. 너무 안 맞아. 브릭으로 바꿔야겠다.
아유, 아프다.
지금 누군가 우리 기지에서 물건을 열심히 꺼내고 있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이걸 안 떨 줄 아셨습니까?
아!
거미님 살아계셨어.
뒤에도 있어요. 빠니님.
빠니 택.
차리스폰 너무 자주 해.
다 가지고 오시네.
서로 가져가세요.
빠니 개피!
또 왔어, 거미님. 근데 리스폰 너무 빨라.
오.
차 스폰 어디야?
와.
김치님, 빨리 오세요. 다 있는 거 알아요. 빠니님이 있으면 김치님이 있지, 2층에.
그냥 다들 놓고 있어.
100% 있어요, 이건 김치님. 오는 거예요, 이거.
오, 뭐야, 아슴 양심 없게 다 가져왔어. <laughs>
죄송합니다.
김치님 딸, 개, 딸, 개.
딸 뭐요?
아, 딸. 김치님 태그 하셨는데, 어디로 갔지? 그쪽으로 간 것 같은데, 시신이.
잘 안 보여요.
1층. 거미님 여기 있네. 거미님은 여기서 봤네?
1층 초소 위병소?
겟.
아, 네.
거민 저 멀리 있는데요?
어, 지금.
빠니님 왔다.
나 밑에 총알 채우고 있는데, 빠님 1층에 있어. 아니, 바닥에, 바닥에. 아이고.
아이고, 유리창 다 맞췄어.
안 보입니다. 네, 붙여놓은 거예요.
여기 계단에 올라오시는데, 빠니님? 도중에 안 올라와요. 저랑 대치 중. 둘, 여기 둘. 김치님이랑 빠니님.
신경 빠지.
바로 와요, 김치님.
와우, 김치님 피 좀 빼라는데?
오, 술탄 맞을 뻔했다.
앉았다, 앉았다, 앉았다.
뒤에 있어요, 야스님. 야스님 뒤. 네. 빠니님도 있어요, 여기.
안 돼!
야, 돼! 아, 술탄 맞았어.
다 털렸다.
어.
아, 술탄 직방으로 맞았어, 나.
잽싸게 리스폰해서, 저기 거미님 가고 있다.
수류탄? 수류탄?
이게, 아, 난사를 하니까 안 맞네. 그냥 오토로 누르니까. 계속 끊었어야겠다.
아, CGV님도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 이거 차스폰 너무 심각하다, 여기.
다 죽었네.
이게 난사를 누르니까 안 맞아, 그거에서도. 네, 끊었어야겠구나.
오, 위험하다. 서쪽인 것 같아요, 이 스폰이. 이 술탄 막 날아오는데?
음,
빠니님 1층이다.
어느 게 안 내려놓은 아이템인지 모르겠어요.
빠니님 다운! 어디서 김치님 냄새가 나는데?
음,
1층인가?
북쪽에 차 있어요.
안 보여.
차 스폰 북쪽. 북쪽에 거미님.
서쪽, 서쪽.
오! 야! 연설하니까 하나도 안 맞아, 초반 거.
정면에 있어, 로비. 나이스.
와, 순삭당했어.
너무 멀다.
거미님 어디지? 오, 뭐야, 뭐야.
1층.
앞에 있었어. <laughs> 빠님 앞에 있었어.